블록체인이 바꾸는 세상, 블록체인 기술혁신지원센터와 함께. 블록체인 기술에 의한 금융혁신으로 인해 기존의 은행 업무가 오프라인 신분증에서 모바일 신분증으로 간소화되었고, 해외 송금 시 비싼 수수료와 느린 처리 속도가 개선되어 빠르고 저렴한 해외 송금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분쟁의 소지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문화 콘텐츠 소유권을 블록체인 기술로 NFT화하여 권리를 보장함으로써 안전한 디지털 거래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블록체인 기술을 지역 특화 산업과 연계하여 새로운 서비스를 발굴하고 블록체인 기업을 양성하여 산업을 더욱 확대하고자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인터넷진흥원은 지자체와 협력하여 블록체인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기술혁신지원센터를 운영합니다. 바로 그 시작이 부산입니다. 부산은 동남권 금융중심지로서 블록체인 기술을 더하여 금융혁신을 이루고 부산국제영화제 등 콘텐츠의 저작권과 권리를 보호하는 블록체인 실증 사업을 지원합니다. 지역 특화 산업과 연계된 블록체인 혁신 서비스를 발굴 지원하고 입주 사무실 코워킹 공간 체험존, 그리고 서비스를 개발 검증할 수 있는 테스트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부산을 시작으로 하여 전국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블록체인 기업 지원의 지역 거점인 블록체인 기술혁신지원센터.